안녕하시죠? 원시인옵빠입니다. 이분은 페이스북에서 페이스북에 계시는 분입니다. 제가 그 페이스북에서 좀 조금씩 오의장이라는 이름으로 나가죠. 근데 사실 유튜브에서는 제가 원시인옵빠로 되어 있지만 페이스북에서는 그냥 제 본명 오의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름이 좀 특이해가지고 <laughs> 전화번호부 다 들여다봐도 제 이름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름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오의장으로 페이스북에 되어 있습니다. 이분 아름다운 눈. 네, 저는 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듯이 마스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보통 눈만 보이는 분들이 많아져 버렸어요. 전보다. 그래서 지금도 아쉽게도 눈밖에 그릴 수가 없네요. <laughs> 그래도 눈만 그래도 아름답죠. 예. 이분은 이제 그 페이스북에 제가 지금 이 사진은 이분이 요청하신 것도 아니고 페이스북에서 제가 그 친구 요청을 했습니다. 친구 요청을 했는데 아직 답을 못 받았고요. 친구 요청을 받아주셨으면 참 좋겠네요. 그래서 지금 그 안에 있는 그 페이스북 안에 있는 이분의 사진을 가지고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남의 그 허가 없이 사진은 올릴 수 없죠. 다만 저는 사진은 올리지 않고 스케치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의 사진을 허락 없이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겠죠. 다만 이건 스케치이기 때문에 가능하리라 생각됩니다. 이쪽 손에 이렇게 하트 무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그건 생략할게요. 예, 생략하겠습니다. 여기 이게 무슨 마스크 끈인지 무슨 끈인지 있습니다. 요즘 끈이 많아요. 마스크 끈도 있고 <laughs> 복잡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르마 쪽이니까 여기 이제 저거 되죠. 요렇게 한꺼풀 나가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조금 굵은 선 들어갑니다. 예. 예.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뿌리치는 머리칼이 있어요. 예.
이쪽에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고요. 이 앞에 살짝 밝은 부분이 있고요. 이쪽은 가게가 져서 좀 대체적으로 어두운 편입니다. 좀 더 진한 걸로 이제 들어갑니다. 한채원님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분에게 페이스북 친구 요청을 했습니다. 아직 이제 요청을 허락받지는 않았지만 허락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저도 이제 그 페이스북에서 조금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대부분 대체적으로 저를 아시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laughs> 도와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넘어갑니다. 여기서 또 하나 이렇게 나가고요. 여기 약간 어두운 척 하다가 여기서 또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이쪽 혀는 될 수 있는 대로 가게를 받았네요. 가게를 받아서 좀 진합니다. 어둡습니다. 네, 아름다운 눈을 가지셨어요. 하얀 마스크 끼셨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서 더 수정할 게 없네요. 너무 아름다우시다 보니까 수정할 게 별로 없습니다. 이쪽 편에 이제 잔머리가 좀 있으시면서 이렇게 됐고요. 여기도 잔머리가 약간 내려왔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눈이 아주 아름다워요. 저기 페이스북에서 미정김님도 눈이 아름답고 미소님도 아름답고 어째 페이스북에는 아름다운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분은 한채원님이십니다. 자, 짠짠짠 들어갑니다. 더 광나게 이쁘게 해드려야죠. 짠짠짠 짠짠 짠짠. 광이 더 나고 더 아름답습니다. 이 마스크가 벗어지는 날 다시 한번 아름다운 코와 입도 같이 그릴 예정입니다. 사인 들어갑니다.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9월 29일 수요일입니다.
9월 29일 수요일. 짱구야? 이분 참 아름답게 생기셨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 이해 못한대요. 이 사진을 안 봤으니 이해할 수 없겠죠? 예. <laughs> 자, 또 뵙겠습니다. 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저기 뭐야, 친구 신청했는데 허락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안녕. 하나, 둘, 셋.